こんにちは。話す日本語です。今日のテーマは日本語の作文ですよ。
하나스 일본어입니다. 오늘 도전할 주제는 일본어 작문입니다. 내가 직접 만들고 말한 문장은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이것이 작문의 장점이죠. 오늘은 핵심 표현을 괄호 넣기 하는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일본어 문장의 빈칸은 나니나니라고 읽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건강을 위해 매일 채소를 먹도록 하고 있습니다.
私は健康の何々、野菜を毎日食べる何々。私は健康の何々、野菜を毎日食べる何々。健康、
건강,
野菜、
채소,
毎日、
매일,
食べる。
먹다.
빈칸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 빈칸에는 뭐뭐를 위해서라는 말이 들어가야 합니다. 뭐뭐를 위해서라는 일본어는 타메니가 있습니다. 타메니는 부사처럼 쓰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타메와 니가 합쳐진 말입니다. 타메는 목적이라는 뜻의 명사이고 니는 조사입니다. 타메가 명사이므로 그 앞에 명사가 오면 가운데에 노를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健康のために、健康のために。
합격을 위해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合格のために、合格のために。
먹도록 하고 있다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먹다는 뜻의 타베루에 뭔가를 붙여야 합니다. 뭐뭐하도록 이라는 말은 요우니이고 뭐뭐하고 있다는 것은 진행형으로 시테이루입니다. 시테이루가 정중체가 되면 시테이마스가 될 것입니다. 먹도록 하고 있습니다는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食べるようにしています。食べるようにしています。
저는 건강을 위해 매일 채소를 먹도록 하고 있습니다.
私は健康のために野菜を毎日食べるようにしています。私は健康のために野菜を毎日食べるようにしています。私は健康のために野菜を毎日食べるようにしています。
엄마는 남동생과 싸우면 안 된다고 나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母は弟と喧嘩して何々と私に注意しました。母は弟と喧嘩して何々と私に注意しました。
母、
엄마,
弟、
남동생,
喧嘩する。
싸우다,
に、注意する。
누구누구에게 주의를 주다, 경고하다.
처음에 나오는 と는 누구누구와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두 번째 나오는 と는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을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뭐뭐 하면 안 된다는 말은 동사의 태형에 てはいけない를 붙이면 됩니다.
てはいけない。てはいけない。
예를 들어 여기서 뛰면 안 됩니다. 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ここで走ってはいけません。ここで走ってはいけません。
본문에 있는 싸우면 안 된다는 말은 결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喧嘩してはいけない。喧嘩してはいけない。
엄마는 남동생과 싸우면 안 된다고 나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母は弟と喧嘩してはいけないと私に注意しました。母は弟と喧嘩してはいけないと私に注意しました。母は弟と喧嘩してはいけないと私に注意しました。
내일은 일찍 나가야 해서 오늘 밤에 짐을 준비해야 합니다.
明日は早いから、今夜荷物を準備しなになに。明日は早いから、今夜荷物を準備しなになに。明日、
내일.
早いから、
이르니까 일찍 나가야 해서.
今夜、
오늘 밤.
荷物、
짐, 화물.
準備する。
준비하다.
뭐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은 동사의 나이형에 나케레바나라나이를 붙입니다. 뭐뭐하지 않는다는 말은 결국 뭐뭐해야 한다는 말을 세게 하는 말입니다. 정중체는 다음과 같습니다.
なければなりません。なければなりません。
본문에 있는 준비해야 합니다라는 말은 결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내일은 일찍 나가야 해서 오늘 밤에 짐을 준비해야 합니다.
明日は早いから、今夜荷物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明日は早いから、今夜荷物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明日は早いから、今夜荷物を準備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
今日は休みだから朝は早起きし何々ですよ。今日は休みだから朝は早起きし何々ですよ。休みだから。
휴일이기 때문에 쉬는 날이니까.
早起きする。
일찍 일어나다.
뭐뭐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은 나이형에 나쿠테모이를 붙입니다. 이것은 이전에 배운 나케레바나라나이의 반대말 같은 것입니다. 나쿠테모이의 정중체는 다음과 같습니다.
なくてもいいです。なくてもいいです。
본문에 있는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라는 말은 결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早起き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早起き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
끝에 있는 요는 상대에게 어떤 내용을 강하게 알려줄 때 쓰는 종조사입니다. 상대가 모르는 것을 알려줄 때, 조언을 할 때, 자기 의견을 강조할 때 씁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돼요.
今日は休みだから朝は早起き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今日は休みだから朝は早起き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今日は休みだから朝は早起きしなくてもいいですよ。
감기에 걸렸다면 빨리 자는 편이 좋아요.
風邪をひいたなら早く寝た何々ですよ。風邪をひいたなら早く寝た何々ですよ。風邪をひく。
감기에 걸리다.
なら、
뭐뭐라면.
早く。
빨리, 일찍.
뭐뭐하는 편이 좋다는 말은 동사의 타형에 호오가이를 붙입니다. 타형을 썼지만 과거의 의미는 없습니다.
た方がいい。た方がいい。
본문에 있는 빨리 자는 편이 좋아요라는 말은 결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
끝에 있는 요는 역시 상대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싶을 때 쓰는 종조사입니다.
감기에 걸렸다면 빨리 자는 편이 좋아요.
風邪をひいたなら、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風邪をひいたなら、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風邪をひいたなら、早く寝た方がいいですよ。
요즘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매일 피곤합니다.
最近、残業し何々、毎日、疲れています。最近、残業し何々、毎日、疲れています。最近、
최근에, 요즘.
残業する。
야근하다.
疲れている。
피곤한 상태이다. 지쳐있다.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피곤하다고 하는데요. 무엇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한다는 것은 동사의 마스형 어간에 すぎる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すぎる。すぎる。
야근을 너무 많이 한다는 것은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残業しすぎる。残業しすぎる。
그런데 뒤에 문장이 이어지므로 すぎる는 연결형인 태형으로 써야 합니다.
残業しすぎて。残業しすぎて。
요즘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매일 피곤합니다.
最近、残業しすぎて、毎日、疲れています。最近、残業しすぎて、毎日、疲れています。最近、残業しすぎて、毎日、疲れています。
부장님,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해도 되겠습니까?
部長、今日は少し早く何々。部長、今日は少し早く何々。部長、
부장,
社長、
사장,
課長、
과장,
少し、
조금.
퇴근한다는 것은 집에 돌아간다는 것과 같은 단어를 씁니다.
帰る、帰る。
뭐뭐 해도 된다는 것은 동사의 태형에 모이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帰る를 태형으로 바꾸고 여기에 てもいい를 붙이고 질문이니까 ですか를 더 붙여야 합니다.
帰ってもいいですか？帰ってもいいですか？
부장님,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해도 되겠습니까?
部長、今日は少し早く帰ってもいいですか？部長、今日は少し早く帰ってもいいですか？部長、今日は少し早く帰ってもいいですか？
내일은 일찍 외출할 거니까 오늘 밤에 알람 시계를 맞춰놓겠습니다.
明日は早く何々から、今晩目覚まし時計をセットし何々。明日は早く何々から、今晩目覚まし時計をセットし何々。今晩。
오늘 밤.
目覚まし時計。
알람 시계.
외출하다는 出かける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이 동사가 단독으로 쓰였지만 어디로 외출한다고 할 때엔 앞에 조사 に를 붙입니다. 여기에 이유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조사 から가 붙어서 외출할 거니까가 된 것입니다.
出かけるから。出かけるから。
뭐뭐 해두다는 말은 ておく로 표현합니다. ておく의 정중체는 ておきます입니다. 맞춰놓겠습니다. 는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セットしておきます。セットしておきます。
내일은 일찍 외출할 거니까 오늘 밤에 알람 시계를 맞춰놓겠습니다.
明日は早く出かけるから、今晩、目覚まし時計をセットしておきます。明日は早く出かけるから、今晩、目覚まし時計をセットしておきます。明日は早く出かけるから、今晩、目覚まし時計をセットしておきます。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합니다.
私は音楽を聴き何々勉強します。私は音楽を聴き何々勉強します。音楽を聴く。
음악을 듣다.
勉強する。
공부하다.
음악을 듣는 것과 공부를 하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동시동작을 나타낼 때 ながら를 사용합니다. 음악을 듣는 것과 공부를 하는 것이 동시동작이기는 하지만 메인은 뒤에 나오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공부하는 것이 중심이고 음악을 들으며 한다는 것은 덧붙인 말입니다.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합니다.
私は音楽を聴きながら勉強します。私は音楽を聴きながら勉強します。私は音楽を聴きながら勉強します。
전철 안에 지갑을 두고 내렸습니다.
電車の中に財布を忘れて何々。電車の中に財布を忘れて何々。の中に
뭐뭐 안에.
財布を忘れる。
지갑을 잊다, 지갑을 두고 오다.
빈칸에는 단순히 지갑을 두고 내렸다는 것이 아니라 지갑을 두고 내려서 속상하다, 후회가 된다 등의 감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하는데 지갑을 두고 내려서 후회가 된다는 의미를 표현하려면 동사의 태형에 てしまう를 붙이면 됩니다. てしまう는 이 문장에서처럼 그만 뭐뭐하고 말았다의 의미도 있지만 완전히 뭐뭐하다는 완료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てしまう의 과거형을 쓰고 있습니다.
忘れてしまいました。忘れてしまいました。
전철 안에 지갑을 두고 내렸습니다.
電車の中に財布を忘れてしまいました。電車の中に財布を忘れてしまいました。電車の中に財布を忘れてしまいました。
일본어는 연습하면 할수록 능숙해집니다.
日本語は練習すれ何々上手になります。日本語は練習すれ何々上手になります。練習する。
연습하다.
上手になる。
능숙해지다. 실력이 좋아지다.
빈칸에는 하면 할수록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동사의 바 가정형에 동사 기본형 플러스 ほど하면 동사하면 하면 할수록이라는 의미입니다. する의 가정형과 기본형을 이용해서 하면 할수록이라는 말을 만들면 이렇습니다.
すればするほど。すればするほど。
보면 볼수록, 들으면 들을수록은 각각 이렇게 표현합니다.
見れば見るほど。聞けば聞くほど。
일본어는 연습하면 할수록 능숙해집니다.
日本語は練習すればするほど上手になります。日本語は練習すればするほど上手になります。日本語は練習すればするほど上手になります。
글씨가 지저분하면 아주 읽기 어렵습니다.
字が汚いととても読み何々です。字が汚いととても読み何々です。
字、
글자, 문자.
汚い、
더럽다, 지저분하다.
と、
뭐뭐라면, 뭐뭐하면.
とても、
매우, 아주, 정말.
빈칸에는 뭐뭐하기 어렵다는 말이 들어갑니다. 동사의 마스형 어간에 にくい를 붙이면 뭐뭐하기 어렵다가 됩니다. 본문에 있는 표현처럼 읽기 어렵다는 걸 정중체로 쓰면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読みにくいです。読みにくいです。
반대로 읽기 쉽다는 건 이렇게 표현합니다.
読みやすいです。読みやすいです。
글씨가 지저분하면 아주 읽기 어렵습니다.
字が汚いととても読みにくいです。字が汚いととても読みにくいです。字が汚いととても読みにくいです。では、お疲れ様でした。